만약 금융이 여러분의 상황을 실시간으로 파악하고 가장 필요한 순간에 먼저 손을 내민다면 어떨까요? 과거의 금융은 우리가 직접 찾아가야 하는 서비스였지만 이제 금융은 우리의 시간과 장소 그리고 맥락을 스스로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상황인지형 금융인 Contextual Finance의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팔 편 영상에서는 초개인화를 넘어 당신의 삶의 문맥 속에 완벽히 녹아든 금융 비즈니스의 비밀을 공개합니다. 단순한 추천을 넘어 감동을 주는 타이밍의 미학, 그 기술과 전략의 정체를 끝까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Contextual Finance의 핵심은 적시, 적소, 적기의 원칙을 실현하는 맥락 중심의 서비스 전달에 있습니다. 은행 앱 안에서 상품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고객이 돈이 필요한 바로 그 현장과 상황에서 금융을 즉시 결합하는 모델이죠. 점심시간 식당가에서 할인카드를 제안하거나 병원 결제 직후에 실손보험 청구를 안내하는 식입니다. 금융은 이제 고정된 장소가 아니라 고객이 움직이는 모든 맥락을 따라 흐르는 유연한 서비스가 되었습니다. 고객은 금융을 이용한다는 느낌 없이 자신의 일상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혜택을 누리게 됩니다. 가장 완벽한 타이밍에 나타나는 금융, 이것이 Contextual Finance가 지향하는 궁극의 모습입니다. 왜 Contextual Finance가 금융의 핵심 트렌드가 되었을까요? 그것은 고객의 위치, 날씨, 활동 데이터를 초단위로 처리하는 실시간 데이터 파이프라인 기술이 완성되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사 년 이후 생성형 에이아이가 고객의 과거 행동 패턴을 넘어 현재의 복잡한 맥락과 의도를 정확히 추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모바일 기기를 넘어 스마트워치나 connected car 등 다양한 아이오티 기기에서 쏟아지는 데이터는 금융의 눈과 귀가 되어주었죠. 기술이 고객의 현재 상황을 인간보다 더 깊이 이해하게 되면서 맥락 기반 금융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습니다. Contextual Finance는 일상의 작은 문제들을 즉각적으로 해결하고 싶어하는 모든 현대인을 타깃으로 합니다. 특히 정보를 검색하고 비교하는 과정을 번거로워하는 디지털 네이티브 세대에게 압도적인 가치를 제공하죠. 또한 상황에 따라 금융 니즈가 급격히 변하는 여행객과 운전자, 쇼핑객들이 이 모델의 핵심 고객층입니다. 플랫폼은 이들이 특정 맥락에 진입하는 순간을 포착하며 고민의 시간을 줄여주는 최적의 해결책을 던집니다. 금융이 나를 지켜보고 배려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을 때 고객은 플랫폼에 대한 강력한 신뢰를 형성하게 됩니다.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 금융이 가장 절실했던 순간은 언제였나요?
이 모델이 제공하는 가장 큰 가치는 고객의 인지적 노력을 제로로 만드는 편리함입니다. 고객이 무언가를 요구하기 전에 시스템이 상황을 인지하고 먼저 제안함으로써 고민의 과정을 삭제해버리는 것이죠. 단순한 편의를 넘어 내가 미처 생각지 못한 혜택을 적절한 타이밍에 발견하게 하는 서프라이즈 가치도 큽니다. 이런 경험은 고객에게 단순한 금융거래를 넘어 플랫폼이 나를 완벽히 케어하고 있다는 심리적 충족감을 줍니다. 맥락에 맞는 제안은 거부감이 적고 수용도가 높기에 고객은 이를 광고가 아닌 진정한 서비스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사실 맥락을 읽기 위해 고객의 일상을 실시간으로 추적하는 행위는 개인정보 침해의 우려가 매우 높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시행된 강력한 데이터 주권 규제들은 사용자의 명확한 동의 없는 실시간 위치 추적과 맥락 분석을 엄격히 금지하고 있죠. 또한 고객의 취약한 상황을 이용해 충동적인 금융 결정을 유도하는 다크 패턴 마케팅에 대한 감시도 강화되었습니다. 금융사는 편리함을 제공하되 고객이 감시당한다는 불쾌감을 느끼지 않도록 정교한 거버넌스를 구축해야 합니다. 개인정보 보호라는 신뢰의 바탕 위에서만 컨텍스추얼 파이낸스는 지속 가능한 비즈니스가 될 수 있습니다. Contextual Finance의 비즈니스 구조는 특정 사건이 발생할 때 서비스가 실행되는 이벤트 주도형 모델입니다. 고객이 특정 지역에 진입하거나 특정 키워드를 검색하는 행위 자체가 금융 서비스를 호출하는 트리거가 되죠. 플랫폼은 다양한 파트너사로부터 실시간 상황 데이터를 공급받고 이를 금융 엔진과 연결하여 즉각적인 가치를 생성합니다. 이 과정에서 금융사는 단순한 제조사를 넘어 상황 데이터와 금융 상품을 매칭하는 큐레이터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누가 더 정교한 상황 시나리오와 강력한 트리거 네트워크를 보유하느냐가 이 비즈니스 모델의 승부처입니다. 기술적으로는 지연 없는 반응을 위해 기기 근처에서 데이터를 처리하는 엣지 컴퓨팅 기술이 핵심입니다. 서버로 데이터를 보내고 받는 시간을 최소화하여 고객이 장소를 이동하는 즉시 제안이 도착하도록 해야 하기 때문이죠. 또한 수천 명의 고객이 생성하는 실시간 데이터를 분석해 현재 맥락을 정의하는 고성능 맥락 엔진이 필요합니다. 여기에 이천이십육 년 표준이 된 벡터 디비 기술은 고객의 현재 상황과 가장 유사한 과거의 성공 사례를 빛의 속도로 찾아내 제안의 정확도를 높입니다. 기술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빠르게 작동할 때 고객은 비로소 맥락 금융의 마법을 경험하게 됩니다. 수익 구조는 일반적인 금융 광고보다 훨씬 높은 전환율을 바탕으로 설계됩니다. 가장 필요한 순간에 제안이 가기 때문에 실제 상품 가입이나 결제로 이어지는 비율은 압도적으로 높기 때문이죠. 금융사는 플랫폼에 단순히 광고비를 내는 것이 아니라 실제 발생한 매출의 일부를 성과 수수료로 지불합니다. 또한 맥락 데이터를 제공한 제휴 파트너들과 수익을 나누는 데이터 기여도 기반의 정산 모델도 가능합니다. 이자 수익 외에도 상황 데이터 자체가 비즈니스의 통화가 되는 새로운 수익 생태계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Contextual Finance의 주요 원가는 고품질의 실시간 상황 데이터를 확보하고 처리하는 데 집중됩니다. 통신사, 카드사, 플랫폼사로부터 맥락 데이터를 안정적으로 공급받기 위한 데이터 제휴 비용이 발생하죠. 또한 이십사 시간 내내 수많은 고객의 맥락을 모니터링하고 분석하는 고성능 AI 인프라 유지 비용도 만만치 않습니다. 하지만 타겟팅 되지 않은 무차별 마케팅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어 전체적인 비용 효율성은 대폭 개선됩니다. 단순한 양적 원가 절감이 아니라 마케팅 예산을 가장 가치 있는 순간에 집중시키는 원가 최적화 전략입니다. 아무리 좋은 제안이라도 타이밍을 놓치거나 빈도가 너무 잦으면 고객은 이를 스팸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또한 에이아이가 고객의 상황을 잘못 판단하여 엉뚱한 금융상품을 제안할 경우 브랜드 신뢰도에 치명적인 타격을 입을 수 있죠. 이를 막기 위해 고객의 반응을 실시간으로 학습하여 제안의 강도와 빈도를 조절하는 피드백 루프가 필수적입니다. 고객이 거절 의사를 표시한 상황은 즉시 블랙리스트화하여 동일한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 세심한 운영이 필요합니다. 리스트 관리의 핵심은 기술의 정확도를 넘어 고객의 기분을 살피는 감성적인 정교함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 자동차 보험사는 차량의 충격 센서 데이터와 연동된 contextual care 서비스를 선보였습니다. 사고가 나자마자 운전자에게 전화를 걸어 안부를 묻고 동시에 현장 주변의 협력 정비소와 렌터카를 즉시 배치했죠. 운전자가 경황이 없는 틈을 타 금융사가 맥락을 읽고 모든 사후 처리를 대신해준 이 사례는 엄청난 호응을 얻었습니다. 단순히 보험금을 지급하는 회사가 아니라 고객의 위기 상황을 해결해주는 든든한 동반자로 거듭난 것입니다. 맥락 금융은 이처럼 가장 힘든 순간에 빛을 발하며 고객의 평생 충성도를 확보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대한민국의 금융 환경은 어떨까요? 국내 은행들은 슈퍼앱 전략을 통해 마이데이터와 에이아이를 결합한 contextual finance를 빠르게 현실화하고 있습니다. 사용자가 묻기 전에 이번 달 구독료를 예측해 알려주고 명절이나 신학기처럼 자금이 필요한 시점을 미리 계산해 한도 조정을 제안하죠. 단순히 계좌를 보여주는 기능을 넘어 실시간 소비 패턴을 분석해 지금 이 소비를 줄이면 목표한 적금을 채울 수 있다는 식의 선제적 제안을 던집니다. 이는 사용자의 여정 전체에 금융이 녹아들어 있는 한국형 contextual finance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우리가 매일 쓰는 네이버와 카카오 역시 이 분야의 강자입니다. 이들은 쇼핑이나 메신저라는 강력한 비금융 인프라를 갖춘 임베디드금융 위에 고도화된 contextual layer를 입히고 있습니다. 사용자가 당근페이를 쓸 때 지역 상권 할인을 제안하거나 특정 카테고리 소비가 늘어날 때 최적화된 카드를 실시간으로 추천하는 식이죠. 임베디드금융이 어디에 금융을 넣느냐의 문제라면 대한민국의 빅테크들은 이제 언제 어떤 상황에 제안하느냐라는 맥락의 깊이를 집중하고 있습니다. 데이터가 쌓일수록 이들의 제안은 더욱 정교해질 것입니다.
Contextual Finance를 시작하려는 기업은 우선 가장 명확한 상황 트리거인 장소 데이터부터 활용해야 합니다. 일 단계로 고객이 특정 매장이나 지역에 있을 때 혜택을 알리는 위치 기반 알림 서비스를 구축하는 것이죠. 이어지는 이 단계에서는 고객의 구매 이력과 현재 행동을 결합해 제안의 개인화 수준을 높이는 단계입니다. 최종 삼 단계는 고객이 특정 행동을 하기 전 맥락의 흐름을 읽고 필요한 금융 서비스를 선제적으로 배치하는 것입니다. 데이터의 양보다 데이터 간의 연결을 통해 맥락의 의미를 찾아가는 깊이 있는 로드맵이 필요합니다. Contextual Finance가 빠지기 쉬운 가장 위험한 함정은 상황의 사회적 의미를 이해하지 못하는 기술적 무지입니다. 고객이 슬픈 상황이나 긴급한 위기 속에 있을 때 단순히 장소만 보고 마케팅 제안을 던지는 것은 재앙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인공지능이 맥락을 읽는다고 자만하여 고객의 명시적인 요구를 무시하고 제안을 강요해서도 안 됩니다. 기술이 인간의 삶에 깊숙이 개입할수록 그 기저에는 반드시 따뜻한 공감과 윤리적 판단이 깔려 있어야 합니다. 데이터는 맥락을 말해주지만 그 맥락의 무게를 이해하는 것은 결국 인간의 몫입니다. 여러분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이 실시간으로 금융가치로 환산되는 세상이 온다면 어떨까요? 열심히 운동하면 그 맥락이 인지되어 즉시 생명보험료가 할인되고 건강식을 사면 적금 이자가 오르는 미래 말입니다. 우리의 선한 행동과 성실한 일상의 맥락 자체가 가장 강력한 담보이자 신용이 되는 세상이죠. 금융은 이제 결과가 아닌 과정을 응원하는 페이스메이커로 변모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미래 세상에서 여러분은 어떤 맥락을 금융과 연결하여 새로운 가치를 만드시겠습니까? Contextual Finance는 고객의 현재 상황을 읽어 가장 완벽한 타이밍에 가치를 전달하는 금융의 미학입니다. 초개인화를 넘어 맥락으로 진화한 이 모델은 고객의 삶을 더 편리하고 풍요롭게 만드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후의 금융 비즈니스는 누가 더 정교하게 고객의 맥락을 이해하고 따뜻하게 다가가느냐로 결정될 것입니다. 오늘의 통찰이 여러분의 비즈니스가 고객의 삶 속에 기분 좋은 서프라이즈로 자리 잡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당신의 상황 속에 금융이 있습니다. 맥락 금융의 새로운 지평을 여십시오. 맥락 금융이 특정 상황에 나타났다면 이제는 금융이 우리 주변에 항상 공기처럼 존재하는 단계가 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의식하지 않아도 주변 환경이 알아서 금융을 처리해주는 ambient finance를 다룹니다. 존재하지만 보이지 않는 금융의 궁극적인 진화, 그 놀라운 풍경을 구 편에서 공개합니다.